이번 밸런스 패치의 직접적인 영향으로 바뀐 포켓몬들도 존재하겠지만 당연하게도 이들로 인해 간접적으로 바뀐 포켓몬들 또한 존재합니다. 오늘은 이런 간접적인 변화들로 수혜와 피해를 본 포켓몬은 누가 있는가 각각 다섯 마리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혜자들입니다. 첫 번째로 바리톱스입니다. 벌레먹음과 연속 자르기 상향으로 벌레 포켓몬들의 순위의 급상승, 그로 인한 카운터 조합들이 늘어난다면 당연하게도 이들에게 있어서는 무덤과도 다름없는 존재인 바리톱스는 당연히 잦은 모습을 드러낼 것이며 마침 제비반환 에크로뱃으로 별 다하고 다니는 솜솜코 혼내주는 데는 이 만한 대화수단은 없을 겁니다. 두 번째로 탱탱겔입니다. 바리톱스와 마찬가지로 벌레 타입의 상향 그리고 용해액의 상향으로 탱탱겔 또한 직접적인 패치의 수혜자들을 상대로 두려운 상대가 될 것은 당연지사이며 특히 이번 패치 전후로 골 아프게 만든 섀도클로 갑주무사나 용해행 릴리오를 상대로 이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되었으니 어찌 보면 이 패치의 숨은 수혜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데스판입니다. 이번 상향 목록에 오른 기술들을 카운터치기 쉬우며 특히 암석봉인이 반감이면서 정작 본인이 암석봉인을 쓸 수 있다 보니 맛 암석봉인일 경우 이기적인 싸움이 가능하며 그 외에도 싸움에서도 디버프를 이용해 승률을 높일 수 있어 메이저들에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배틀리그에 숨겨진 강자이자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 또 다시 승리한 포켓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파르토입니다. 평소에도 자주 보이던 포켓몬이기는 하지만 앞서 데스판 때 언급 못했던 전기 타입들의 상향과 소콘 슈레더론과 같은 불꽃 타입이라 하면 좋아 죽는 포켓몬들이나 두드리짱이나 암흑가오 같은 귀찮게 하는 포켓몬들을 때려눕히는데 또 같은 포켓몬인 만큼 이번 시즌에서도 충분히 활약해줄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둥실라이드입니다. 마찬가지로 자주 보이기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얼어붙은 바람이 아닌 매지컬 플레임을 사용해 앞서 언급한 강철 타입들을 저격하는 목적으로 쓸 수 있을 것이며 용가리를 못 잡는다는 아쉬움이 남긴 하지만 강철 타입 또한 걸리적거리는 상대니 나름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반대로 피해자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칼라마네로입니다. 하필 상향받은 기술들이 본인의 이중약점인 벌레다 보니 당연히 위험에 노출될 확률이 매우 높아졌으며 하필 또 강철 벌레다 보니 사이코웨이브와 엄청난 힘도 쉽게 카운터 당하다 보니 아무래도 이번 패치 후에 가장 긴장을 많이 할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장크로다일입니다. 아무래도 최근 전기 타입들의 상향으로 장크로다일의 사이클과 평타 싸움에서 우위를 잡을 수 있게 되었으며 그 외에도 깨비물거미와 갑주무사처럼 장크로다일의 주력기를 받아낼 포켓몬들 또한 순위가 올랐으니 그전까지 하던 개망난이 짓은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세 번째로 샤로다입니다. 이번 시즌의 수혜자가 하필 벌레 타입들이 많으며 그중에선 제비반환으로도 까딱도 안하는 탱커들이 포진되어 있는 만큼 기존의 역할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는 강력한 억제기들이 더 늘어난 만큼 아무래도 불리한 싸움을 맞이할 확률이 높아진 만큼 이번 시즌은 샤로다에게 있어서 살짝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 미끄래곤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시즌 상향된 포켓몬들 다수가 미끄래곤에게 곤란한 포켓몬들이 태반이며 그중에선 미끄래곤의 높은 내구로 지속싸움에서 유리하다는 장점도 퇴색시키는 기술들을 배운 포켓몬도 있다보니 아무래도 미끄래곤 또한 이번 시즌은 다소 어려운 시즌일 듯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악시킹입니다. 앞선 미끄래곤과 마찬가지로 카운터들이 대거 들어온 데다가 악타입인지라 단점이 더욱 부각되어버린 탓에 비비기에 특화되었다는 장점도 마찬가지로 이들을 상대할 때 더욱 퇴색될 것으로 보이며 아무래도 칼라마네로랑 같이 제발 벌레 타입을 안 만났으면 하며 백 번 기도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이번 시즌의 수혜자랑 피해자인 포켓몬 각각 다섯 마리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